이 순간을 함께 좀 고대하고 기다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드디어 일궈냈습니다.
앞에 보시고요. 기념 촬영하시겠습니다.
장사에 등극하는 용인 백옥살의 우형원 장사입니다.
자, 모든 우리 씨름 선수들은 이렇게 솔선수범으로 모범적인 선수생활하는 우형원 선수가 장사를 한번 하기를 모두 학수고대를 했습니다.
네, 중앙으로 이동해서 큰 절을
네.
왜냐하면 본인이 장사의 타이틀을 차지하지 못하더라도 씨름판에서 이렇게 오랫동안 할 수 있는
올리겠습니다.
네.
관리를 하면서 할 수 있는 선수가 꽃가마의 주인공이 돼야만이 된다는 것을 우리 선수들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아마 모두 다 지금 옆에 동료들이 축하의 박수를 보내주고 있지 않습니까?
모래판 위에서만 28년 그리고 40살의 씨름 인생, 이 장사복을 입고 사방팔방에 큰절을 올리는 게 우형원의 소원이었습니다. 결국은 해냈고요. 이 장사 등극할 때까지 씨름 선수를 하겠다는 본인의 각오, 오늘 장사 등극을 이뤄낸 우형원의 생애 최고의 날이 됐습니다. 오늘 이 우형원 플레잉 코치는 8강에 진출한 또 중요한 일전을 앞두고도 팀의 버스를 운전해서 이곳 문경체육관까지 올라온 선수입니다. 그리고 당당히 장사까지 등극을 해낸 용인 백옥살의 우형원 장사입니다.
다음은 노순화 문경시 체육회 회장의 꽃목걸이 전달입니다.
자, 옛날에 과거 급자로 서울에 과거 시험을 보려고 그러면 문경 세제를 넘어야 되는데 우리 장사들이 새로운 장사가 여기 문경 세제에서 탄생이 되고 정말 문경 세제가
네.
네, 앞에 보시겠습니다.
씨름단을 창단하면서 좋은 일이 계속 경사스러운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노순화 문경시 체육회 회장이 장사복과 꽃목걸이 그리고 장사 인증서와 트로피를 수여하겠습니다.
다음은 계속해서 장사 인증서 전달입니다.
자, 노순화 체육회 회장님도 문경 세제 씨름단이 창단한데 정말 중요한
인증서 위더스제약 2020 민속씨름리그 5차
네.
마크에서 큰 일을 하셨고 또 문경이 씨름의 메카, 스포츠의 메카로 발돋움하도록 많은 역할을 하시는 분이
문경장사 씨름대회 한라장사 우아여희 수연 2020년 11월 29일
예.
또 우리 노순화 회장님이시죠.
대한씨름협회장 직무대행 김정기 대동.
2020년 11월 29일
마지막으로 황수호 트로피가 전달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한라장사로 당당히 우형원 장사를 인정합니다. 인증서가 수여됐습니다. 이어서 장사 트로피까지 우형원 장사에게 수여가 됐습니다.
자, 선수에서 장사로 탈바꿈하는데 이렇게 달라지나요?
자, 우형원 장사 꽃가마로 이동해서 인터뷰를 하겠습니다.
뭐 정말 늠름하고 그동안 저 콧수염이 굉장히 애처롭게 보였는데 저렇게 멋있어 보일 수가 있나요?
이 꽃가마에 오르는데 걸린 시간이 28년이 걸렸습니다.
28년 동안 참고 기다렸다는 것만 해도 대단한. 자, 여기서 남성희 선수 기습적으로 들어가서 허리살을 잡으면서 등 뒤에 잡으면서 낚아채서 그대로 중심을 무너뜨리는, 자, 이제 우형원 선수에서 장사로 탄생하는 순간이죠.
본인보다 무려 신장이 12cm, 그리고 나이 차이가 14살이나 나는 후배를 장사 결정전에서 이렇게 마무리 지으면서 생애 첫 장사에 등극하는 용인백옥살의 우형원 선수, 이제 장사로 탄생하면서 남은 씨름 인생은 우형원 장사로 계속 이어갈 수 있는 오늘 11월 29일에 우형원 장사의 탄생입니다.
자, 해내고야 말겠다는 강한 정신력을 보이는 저 씨름 아니었습니까?
네. 아, 40살에 정말 씨름 잘하는 씨름 선수에서 이제 40살에 한라 장사가 됐습니다. 우형원 용인 백옥살의 장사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28년을 기다린 순간인데요. 소감부터 좀 들어보겠습니다.
예, 지금 너무 기쁘고요. 장덕재 감독님께 감사하다는 말 드리고 있습니다. 다들 못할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셨는데 끝까지 믿어주신 장덕재 감독님께 감사하다는 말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예, 정말 불가능한 것을 이제 가능한 일로 오늘 바꿨다는 그러한 현실로 만든 오늘 정말 대단한 우형원 장사가 됐는데 28년 동안에 이 순간을 지금 기다리지 않았습니까? 참 힘들었을 거고 40살에 선수 생활을 이어간다는 게 쉽지가 않았을 텐데 어떠한 각오로 또 어떠한 준비로 이 자리까지 지금 올라왔다고 생각하십니까?
꼭 한 번은 하고 은퇴를 해야겠다는 생각으로 계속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나와서 정말 기쁩니다.
자, 우형원 장사 정말 오랫동안 기다려서 장사 등극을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에 인터뷰했듯이 최선을 다한다는 그 아름다운 모습이 오늘 좋은 결과를 이루었고요.
예.
자, 사랑하는 부인에게 꼭 한마디 하고다고 했는데, 자, 사랑하는 부인과 또 사랑하는 아들, 딸 경호, 소연에게 아빠가 장사 먹었다고 큰 소리로 한번 외쳐보세요.
예. 경미야, 소연아, 종호야, 아빠 드디어 장사했다. 집에 가서 아빠랑 맛있는 거 많이 먹자.
<laughs> 네.
자, 우형원 장사 본인은 장사 타이틀을 차지할 때까지 선수 생활을 이어가겠다고 했는데 이제 장사 타이틀을 먹었어요.
예.
그러면 코치에 전념할 겁니까? 아직도 더 선수 생활을 이어갈 것인지 들어보고자 합니다.
아직 명절 대회를 못 해봐서 명절 대회를 다시 욕심을 한번 내보고 싶습니다.
네. 아, 이렇게 또 다른 목표가 생기는군요.
그렇죠.
예, 정말 대단한 선수, 이제 대단한 장사가 되고 있습니다. 2004년부터 이 민속 무대에 뛰어들어서 이 장사 등극을 오늘 2020년에 일궈냈는데 마지막에 이제 세 번째 판을 장사 결정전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머릿속에 좀 어떤 생각이 떠올랐는지도 궁금합니다.
아무 생각이 안 났고요.
그냥 기뻤습니다.
그렇군요.
자, 그동안 장사 타이틀에 도전해서 준우승만 5번을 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 5번의 준우승을 본인의 것으로 만들지 못하고 이번에는 정말 찬스가 왔다고 생각하셨는지.
예, 이번에는 정말 해야겠다고, 이번에 못하면은 정말 포기해야 되나 그런 생각을 가지고 열심히 했습니다.
예, 플레잉 코치이기 때문에 물론 장덕재 감독의 지도를 받고 있긴 합니다만 다른 선수와는 다르게 이제 본인 스스로 해결해야 될 부분이 굉장히 좀 많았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예.
지금 40살까지 또 이렇게 선수 생활을 이어가고 있고 플레잉 코치로서 이제 앞으로의 또 선수 생활은 또 어떻게 이어갈 것인지도 궁금하네요.
앞으로 목표는 일단 45살로 잡고 계속 운동을 했었고요. 아까 말했듯이 명절 대회를 꼭 그 안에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네, 젊은 선수들이 굉장히 또 힘이 좋고 치고 올라오는데 어디서 그런 괴력이 나온지도 지금 굉장히 궁금합니다. 밀어치기 기술이 오늘 굉장히 상당히 좀 잘 먹혔었거든요.
예.
어떻게 또 이러한 힘이 또 나는지 궁금하네요.
지금 선수들하고 똑같은 스케줄로 운동을 다 따라하고 있고요. 그리고 씨름도 선수들보다 한 판이라도 더 많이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도 이렇게 헐떡이고 있는데 참 오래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인터뷰를 할 수 있어서 참 씨름 팬들도 굉장히 또 기뻐하고 계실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또 한 말씀 듣고 하시고 싶은 얘기 있으시면 이 자리를 빌려서 얘기해 주시고 인터뷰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집사람 이름이 경민인데요. 지금까지 결혼하면서 애들 키워줘서 고맙고, 앞으로는 더 재밌게 살자고 전하고 싶습니다.
예, 지금 아마 방송을 보고 계실 텐데 전달이 됐을 것 같고요. 또 인터뷰 마치고 전화 통화로라도 이야기를 또 나누시면서 그동안 좀 힘들었던 부분도 서로 위로하면서 기쁨을 앞으로 이제 많이 만끽하시고 또 얘기해 주신 것처럼 민속 무대에서도 좀 좋은 활약을 기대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또 앞으로 또 장사로서 첫 장사 등극 이후에 승승장구하는 모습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